이렇게 생산이 돼서 온 PCB에다가 직접 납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PCB에 납땜하실 때 그렇게 특별히 주의해야 할 사항은 없고요. 극성이 있는 부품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저항 같은 거를 꽂으실 때도 저항 띠의 방향을 한쪽 방향으로 꽂아주셔야지 이제 다 만들었을 때 모양이 조금 더 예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세심한 거를 이렇게 조금 신경 써주시면은 이제 퀄리티가 조금 좋아지죠. 이렇게 저항들을 다 꽂아주시고요. 저항은 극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꽂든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조금 한쪽 방향으로 결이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나오도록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그 다음에 먼저 한쪽 다리를 다 납땜을 해줄게요. 먼저 이렇게 한쪽만 납땜을 해준 이유는 이렇게 한쪽을 먼저 붙여놓고 녹여가면서 위치를 다시 잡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녹여서 딱 다시 녹이면서 이렇게 손톱으로 부품을 살짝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이제 바닥에 딱 안착이 되게 이렇게 모양을 다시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항들을 딱 밀착을 시켜서 납땜을 해주셨으면은 다리를 잘라주고요. 다리 길이를 얼마나 남기고 잘라야 되나요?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리 길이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살짝 까슬까슬한 정도로 이렇게 조금 바짝 잘라주셔야지 납땜을 했을 때 여기 납이 싹 감싸지면서 모양이 좀 예쁘게 됩니다. 그리고 너무 길게 남겨놓으면은 납을 먹여도 여기 위로 조금씩 튀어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너무 뾰족해가지고 긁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바짝 잘라주는 느낌으로 한 미리로 따지면 한 1mm에서 2mm 정도 이제 남도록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항을 다 납땜을 해줍니다. 이제 그 다음 LED를 납땜을 해보겠습니다. LED 납땜 하실 때는 방향을 조심해 주셔야 돼요. LED에는 극성이 있기 때문에 방향을 조심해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기판만 봐서는 바로 알기가 힘든데 이렇게 좀 자세히 보시면은 이쪽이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고 이쪽이 이렇게 납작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실제 LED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요 평평한 면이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반짝이고 있죠? T자 형태로. 완벽한 원이 아니라 이렇게 한쪽이 깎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향을 맞춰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 이제 아니면은 그것도 좀 헷갈린다 하시면은 요 패드를 자세히 보시면은 하나는 네모났고 하나는 동그랗습니다. 네모난 쪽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이 방향에 맞춰서 부품들을 꽂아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납땜하기 전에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세요. 극성을 반대로 꽂으면은 나중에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뒤를 봐서 다리가 이제 긴 쪽이 플러스, 짧은 쪽이 마이너스. 그러니까 극성이 맞는지 한 번 더 이렇게 확인을 하고 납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한쪽 다리만 납땜을 해주세요. 한쪽만 이렇게 납땜을 해서 떨어지지 않게 잡아놓고 이렇게 녹여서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딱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저한과 마찬가지로 다리를 잘라주세요. 이제 이렇게 LED까지 납땜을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스위치를 납땜하겠습니다. 스위치 그냥 끼워놓고 극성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다리 3개 끼워주고 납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 IC 소켓. IC 소켓 같은 경우는 극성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위에 IC를 꽂을 때는 IC 자체에는 극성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헷갈리지 않도록 잘 꽂아주셔야 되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살짝 홈이 파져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살짝 파져 있는데요. 반대쪽에는 홈이 없죠. 이렇게 보면 홈이 파져 있는 곳이 이쪽에 보시면 똑같이 홈이 파져 있는 곳과 같은 방향이 되도록 이렇게 꽂아 주셔야지 나중에 IC를 꽂을 때 헷갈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방향을 맞춰서 꽂아 주시고 납땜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IC 소켓까지 납땜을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 케이스를 납땜을 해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직접 납땜하는 게 아니라 먼저 이런 round pin header 또는 이제 뭐 single round 소켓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부품을 납땜을 해주고 이 뒤에 이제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은 나중에 이제 케이스를 만들 거예요. 케이스를 만들고 그러다 보면은 이 선을 숨기기 위해서 이렇게 선을 케이스 안쪽으로 이렇게 통과를 하게 되는데, 납땜을 해놓으면은 그 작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나중에 그냥 끼워 넣으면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소켓을 하나 달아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소켓을 꽂았으면은 나중에 이 배터리 케이스 연결하실 텐데 극성이 있습니다. 극성은 위쪽이 플러스고 아래쪽이 마이너스예요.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하시게 됩니다.